국내 1호 정리 전문가 까사마미님이 저희 집에 와주셨어요. 그런데 저희 집 옷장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
여름옷 겨울은 따로 해야 된다 생각한 거지.
네.
상관없지.
사계절 옷장 정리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
내려봅시다.
네, 그게 가능하다고요? 옷장을 매 시즌 갈아엎지 않아도 된대요. 그런데 저희 집 옷장 이 붙박이장이 전부인데 여기에 사계절을 다 넣고 정리를 안 한다? 이게 가능하긴 한가 싶었거든요. 그런데 한번 정리하면 사계절 내내 유지되는 옷장의 비밀이 있대요. 옷장 정리 시리즈 오늘부터 시작할게요. 이 옷장의 행거가 너무 높아서 손이 잘 안 닿아가지고 이불백의 창고가 되어버렸거든요.
겨울옷 자르면 되고 여름옷 자르면 돼요.
그런데 이 행거의 위치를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.
내리면
이게 빠진다고요?
이거 빠져요.
와, 이거 너무 혁신이다.
위로 팍. 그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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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거 뺄 생각 한 번도 못했어요.
나사 보이죠?
네. 여기 안에 나사 있었네.
그냥 손 드라이버로 빼면 돼요.
이렇게 빠졌어요.
오,
여기. 너무 많이 내려오는 거 아니야?
낮은데? 그냥 옷걸이를 여기다 걸었다고 생각하면 옷걸이를 잡잖아요?
해볼까? 아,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. 이 정도까지. 됐어.
탄탄하죠?
이제 1년치 옷을 모두 넣어볼 건데요. 까사마미님이 개발하신 옷걸이를 사용해서 사계절 옷을 모두 수납하는 방법 배워볼게요.
이거 옷걸이 너무 특이하게 생겼어요.
제일 먼저 한 일은요, 옷장 속 옷을 모두 꺼내주는 거. 꺼내면서 안 입는다 싶은 옷은 과감히 비워주고 남은 옷들은 종류별로 쫙 분류해줍니다.
두 개, 두 개.
옷장 안에 어떤 옷을 넣을지 구획을 딱 잡아줬어요.
뭐 코트, 패딩, 사람한테 각각의 행거를 지정해줘요.
맨 왼쪽은 남편 옷, 위쪽은 긴팔 상의, 아래쪽은 바지랑 치마 반팔 상의고요. 오른쪽은 원피스와 외투를 넣어줬어요. 저는 가능한 모든 옷들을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하는 게
길지 않은 것들을 다 여기다가 건데
1년치를 다
훨씬 편하더라고요.
1년치를 다.
그래서 옷걸이 선택이 정말 중요했는데요. 먼저 목 늘어남이 절대 없는 옷걸이.
여기 목이 늘어나지 않게 율로 옷을 목을 껴가지고 넣으니까
넣었다가 하니까 안 늘어나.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목이 안 늘어나요.
두 번째는 나시.
와, 너무 신기하다. 얘가 실리콘이 있어도요?
떨어질 때 있죠.
네.
그럴 때는 여기다 이렇게 한 번 더 끼는 거예요.
아, 이거 너무 좋다.
흘러내릴 틈이 없어요.
한 번 더.
이런 코트도 걸 수 있어요?
세 번째, 패딩 코트와 같이 무거운 옷은 그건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게요.
이런 코트는 주고 하면 진짜 똑같이 들어가요. 그래서
이런 코트도 걸 수 있어요?
그럼 패딩 코트같이 무거운 외투는 어떻게 걸까요?
이런 코트는 조금 무게가 있잖아요.
네.
이런 코트는 두 개로 거는 거예요.
그러면 괜히 코트용 옷걸이 안 사도 돼?
안 사도 되지. 옷이 단정하게 걸리려면 옷을 걸었을 때 앞면 그리고 이 걸린 높이 이게 똑같아야 더 단정하게 보이기 때문에 옷걸이를 통일해야 해.
아, 그쵸. 그쵸. 통일하라는 거지.
저는 바지도 걸어두거든요.
바지랑 바지랑 스커트.
그럴 땐 L자형 바지걸이.
바지 걸 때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도 되고 상관없어.
응, 응.
그 대신 여기를 딱 잡아야 돼.
네.
그래야 옷이 납작해져요. 네.
각을 한번 탁 잡아주는구나.
이게 제일 포인트. 여기다 할 거냐?
응.
여기다 할 거냐?
저쪽.
훨씬 깨끗해.
네.
여기 두 개만 알면 완전
끝.
까사마미님이 알려주신 대로 옷장에 넣어볼게요.
다 못 걸 수도 있잖아요.
만약 공간이 좁아서 바지를 다 걸 수 없을 땐
그럼 어떤 건 걸고 어떤 건 못 걸어요?
트레이닝.
청바지.
청바지 두 개를 접는 거예요. 아, 여기가 남편 옷장이 아니에요.
이제 속옷 양말만 남았는데요. 그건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게요. 옷장 서랍이 부족할 때 양말 속옷은 어떻게 보관하냐고요?
속옷은 어디? 남편 그 속옷을 여기다가 넣어줄 생각을 안 했던 게 서랍이 없으니까.
그래서 미니 서랍을 직접 만들어줬어요.
바구니보다 훨씬 깔끔하고 얘는 그냥 이 상태에서 꺼내면 돼.
너무 아이디어다.
짠! 서랍이 완성되었어요. 여기에 낮은 바구니를 올리고 양말, 속옷을 종류별로 나눠서 정리하면 끝!
제가 옛날에 여기다 스티커 같이 생긴 거 붙여서 사용해봤었거든요. 근데 그게 떨어지더라고요.
제가 쓰는 게 있어요.
그리고 옷장의 히든 카드, 바로 이 후크인데요.
일자.
집에 문 두께랑 꼭 체크해서 박아주세요.
지퍼를 올리고 이게 없으면은 무릎에 대고 하잖아. 그럼 너무 귀찮아서 안 하게 돼. 이게 좀 튀어나와서 좀 뒤죽박죽 같아 보이면 주머니에 넣어도 얘도 지퍼 안 닫았네.
너무 신박한데?
이렇게 흔들잖아요? 그러면 이게 가운데로 온다?
어머.
드디어 다음 편이 옷장 정리 시리즈의 마지막인데요. 옷장이 어떻게 변신했을지 다음 최종편에서 보여드릴게요.
흔들면
옷장 정리 시리즈 드디어 마지막인데요. 계절마다 옷장 뒤집지 않고 딱 한 번 정리하면 1년이 편해지는 옷장 총정리. 첫 번째, 계절별로 옷 나누지 않아요.
이쪽은 남편의 옷장이고요.
남편 옷, 긴팔, 반팔, 바지, 치마, 그리고 원피스와 코트류, 이렇게 아이템 기준으로만 나눠서 계절 상관없이 쭉 걸어둡니다.
이거는
두 번째, 잠옷이랑 운동복은 서랍으로 한눈에 보이게 세워서 정리하고 입었던 잠옷은 옷장 안 후크에 걸어서 보관할게요. 서랍이 없는 옷장은 슬라이딩 선반으로 서랍을 만들어주고 남편 옷칸에 속옷이랑 양말까지 한 번에 모아두니 아침 동선이 확 줄었어요. 네 번째, 모자와 가방도 걸어서 보관하고, 다섯 번째, 진짜 중요한 건 입었던 옷들. 옷장에 넣긴 애매하고 의자에 두면 지저분해지잖아요. 행거 하나 두고 입은 옷은 그때 그때 바로 걸어둡니다. 이렇게 한 번만 제대로 정리해두면 우리 집 옷장 1년 내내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.
이것으로 옷장 시리즈를 마무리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